드디어 에티오피아보다 도로가 좀더 깔끔하고 정돈되어 있는 느낌이에요. 나이스. 칠. 어, 칠, 어, 굿굿 칠리 앤 레몬. 굿, 굿. 굿. 예. 드디어 면도기 를 샀습니다. 손톱깎이랑 바나나, 스타프르츠, 곤옥수수, 그리고. <목소리도> <목소리도> 기본적으로 하루 70달러 그리고 오두막 사용비 60달러 해서 하루에 130달러가 들어가고요. 하면은 주의사항이 나와 있는데요. 대부분 고산병에 대한 내용입니다. 일단은 천천히 올라가고, 그리고 물을 하루에 4, 5리터 마시고, 그리고... 파이팅! 이제 출발합니다. 지금 막 비가 옵니다. 갑자기 내려, 갑자기 이제 오늘 목적지 절반 정도 왔습니다. 이제 한 2시간 정도만 더 올라가면은 만다라 호텔 도착도. 라이 g h 라 in 핫첫 r r a y Hat. First day. a r 첫날 만다 o k a Good. m 2 7 2 0 m 입니다 한 3시간 걸렸어요 오는데 솔직히 별로 안 힘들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좀 힘들어요. 네. 리셉션 등록하고 있습니다. 만다라우스에서. 여기가 허신데요. 좁긴 하지만 생각보다 아늑하고 침대도 있고 좋습니다. 음. And you're from? Where are you from? Korea. Korea, Seoul. Seoul. Yeah. Have you been to Seoul? no no no? no. no, no, no. Uh, no. <coughs> so how long are you? How long are you in Tanzania for? Only for the climbing or? Uh, maybe fifteen days. Fifteen, 15 days. Yeah, Kilimanjaro, safari, safari and Zanzibar. Five five five. Yeah, five, five, five. Yeah, five, five, five. You too. Good. I think Serengeti is very expensive. Oh yeah. yeah, <laughs> yeah. I'd like to go to the Serengeti because I, I I'm Masai Mara. Oh. Um, because I want to go and see the crocodiles. Crocodiles in um, Grimetti River mm. uh, and uh, the Mara River. Ah. So I'd like to go and see that. <shriek> so all I can think of is that the um, 블라블 둘째 날 아침입니다 여기 전기를 쓸수 없을 줄 알았는데 태양열 자가발전으로 전기를 쓸수 있습니다 잊어 호람보 봐 호람보 봐봐 호람보 봐 가네 b l a c k b e r r y 갑자기 또 비가 옵니다. 안개가 아니라 구름이에요 이거 구름. 지금 구름이랑 같은 높이에 있어요. 자 한번 명부. 예. 한번. 땅이랑 예. 닭다리, 과일, 과자.

1차 호롬보에 도착했습니다. 오는데 한 4시간 좀 넘게 걸렸구요. 네. 호롬보는 등산객이랑 하산객이랑 만나는 지점이라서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호롬보에는 구름이 잔뜩 끼어 있습니다. 조금 더 세련된 느낌이에요. 확실히 만다라보다 커요. 규모가 안에 들어가 보면은 안에는 똑같아요. 그냥. 아, 싫. 아, 야, 탱크. 예. 예. 괜찮습니다. 그래서 이게 예. 여기서 따뜻한 물 가져오면은 이걸로 씻습니다, 이제. 수화하고 이거 씻. 응? 아워다요. 31. Yeah. 7467. 67. 아. 슈퍼 라이스. 예. 예. 슈퍼 라이스.